안녕하세요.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이야기의 손관숙.
장명자입니다.
네, 오늘은 어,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솔방울을 가지고 예쁜 브로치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 그러면 솔방울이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죠. 솔방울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솔방울을 이제는 잘라야겠죠. 잘라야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손을 다칠지 모르니까 이렇게 목장갑을 끼시고 그다음에 솔방울을 잘라주시는데, 이렇게 이건 전지가위예요. 전지가위로다가 잘라주시는데 요거는 좀 어, 아빠들이 이렇게 잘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자들도 좀 자르기가 어려운데,
아, 굉장히 위험해, 위험해 보이는데요.
예, 근데 위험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자르고 보면요, 요런 모양이 나와요.
네.
그래서 요렇게,
아, 그 밑에 것까지도 다 잘라주나요?
그렇죠. 요렇게 이제 조금 다듬어 줘야 돼요.
아, 네.
그래야 예쁜 모양으로 예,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르실 때 조금 이렇게 이렇게 좀 예쁘게 뜯어내 주셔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아, 진짜 아빠가 꼭 필요하시겠네. 이거 솔방울 만들려면 힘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힘을 요하는 거니까 좀 힘을 쓸 수 있는 아빠가 필요하죠.
<laughs> 네.
그래서 요렇게 자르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와 가지고요.
네.
아주 요건 보면은 꼭 그 꽃술 같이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제 뒤에다가 이렇게 핀을 붙여야 돼요.
아, 이렇게 부러지니까 핀을 붙여야 되겠군요.
이렇게. 예, 예. 근데 이 핀을 왜 먼저 붙이냐 하면은요, 어, 이 핀을 붙이기 전에 색을 칠하면 손에 다 묻게 돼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핀을 먼저 붙여야 이거 잡을 손잡이가 생겨요.
네.
한번 핀을 한번 붙여보세요. 예, 뜨겁습니다.
어, 뜨거워요.
글루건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많이 칠하세요.
예.
많이 칠해줘야지, 예, 많이 칠해줘야지 그게 쫙 가서 안착이 됩니다.
많이 칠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거 칠하는데도 따뜻하네요, 그냥. 예, 예.
따끈따끈합니다. 그래서 글루건을 아이들이 못 만지게끔 해주셔야 돼요. 이게 백, 예, 백 도가 넘어갑니다.
진짜 조심해야 되겠어요. 네. 색은 어떻게 물감으로 칠하나요? 매니큐어로 칠하나요?
아, 예, 이렇게 보면은 아크릴 물감이에요.
칠하나요?
이게 아크릴 물감이 있고 요렇게 딩동댕 물감이라고 있어요.
아, 예, 예. 아, 예.
이게 이제 두 가지 종류, 세 가지 종류가 나와요. 이제 이렇게 이게 우드락 물감까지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아크릴 물감이 참 예쁩니다.
네.
그래서 물감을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게 금가루 같은 거요?
요거는 요 앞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 예, 반짝이가 있죠.
아, 이거 반짝반짝한 거요? 이거? 예.
이거는 문구점에 가면은 팔아요.
네.
그 가루인데 어, 그 물감이라든가 아니면 매니큐어를 칠하고 난 다음에 바로 촉촉하죠.
아,
그 자리에서 뿌려서 반짝이를 입혀주는 거예요.
네. 어, 예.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아, 그래, 글쎄요.
그래서 우리 예, 선생님이 한번 칠해보세요.
그럼 물감을, 네, 칠해야 되겠네요.
아니, 저는 매니큐어를 한번 칠해볼게요.
아, 예, 예, 예.
빨간색 매니큐어. 어, 매니큐어를 가지고 한번 칠해볼 테니까 선생님은 그거, 그걸 가지고 한번 칠해보세요.
아니, 이걸 하다 보니까 진짜 가정에서 아빠랑 같이 이거를 만들면 아이들하고의 정도 좀 두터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자연작품으로 얼마나 이쁜가 보세요.
맞아요.
우리는 그 보잘것없이 뒹굴러 다니는 거예요, 얘들.
맞아요.
손질만 조금 하면은 바로 이렇게 예쁜 작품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저 이거 제가 만들었는데 이쁘지 않아요?
예, 예뻐요.
잘 만들었죠?
아주 예뻐요.
<laughs>
색깔도 보면은 너무 이쁘잖아요.
예, 예.
이게 이제 빙동댕 반반 섞어 놓은 거예요, 제가.
아,
목걸이는 이 뒷면을 보세요. 솔, 솔방울의 뒷면을 보시면은 거기에 이렇게 자국이 있어요.
네.
이렇게 이런 이렇게 자국이 있다.
네, 네. 이렇게 돌아가는 그 라인이 있네요.
예, 예. 그 라인에다 껴주시는 거예요. 솔방울 뒤, 뒷면을 쭉 끼세요. 이렇게 쭉 끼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만 묶어만 주면은 바로 목걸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예, 예.
네.
어디를 묶어요?
여기 이제 그냥 묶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하나로 그냥 묶어요?
예.
네.
하나로 묶어주시면은 이렇게 꽉 묶어주세요. 꽉. 꽉 묶어주시면은 그냥 이게 목걸이가 된 거예요.
한 번 더 묶어야죠?
지금. 예, 한 번 더 묶으세요. 이게 풀릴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묶고. 자, 이렇게.
아이고, 선생님은 똑바로 하는데 저는 이렇게 짝짝이로 됐어요.
짝짝이로 되면 여기 이제 미워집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 끈을 묶는 거예요.
네.
자, 이게 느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끈을 묶거든요.
아이고, 천천히 좀 해주세요. 이거 <laughs> 너무 짝짝이 돼가지고. <laughs>
괜찮아요. 그냥 하세요.
아이고, 근데 삐뚤어, 목이 또 삐뚤어지면 어떡해요?
그 풀을, 아니요, 그거 풀르기가 더 어렵습니다. 끈을 묶으실 때 나란히 잡고 여기서 이렇게 당겨 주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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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거를 나란히 잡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면은 마찬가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지 말고 나란히 잡고.
그게 쉬운 것 같은데도 그건 노하우가 있네요.
예. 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끈을 묶을 거예요.
예.
끈을 이렇게 이렇게 마주 잡으세요.
예, 예.
네, 마주 잡고 얘를 고리를 져주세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여기다 감싸서 두, 두 가닥을 감싸서 쫙 빼세요. 이렇게. 그러면 끈이 묶어졌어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이 짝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같은 방, 방법으로 묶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묶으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면은 당겨주면, 예, 이렇게 당기면 이게, 이게 늘릴 수 있고 또 이거를 쭉 뽑을 수도 있어요.
아, 예, 땡겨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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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그냥 자연 그대로 색깔이 있죠. 이렇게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틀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얘는 하나도 안 칠한 거잖아요.
네. 이거 안 칠한 데는 매력이 있어요.
이게는. 예. 안 칠한 거는 이제 나는 이렇게 빨간색도 싫고 파란색도 싫다.
솔방울 가지고 여러 가지를 만들고 계시는데, 그리고 대강 몇 가지 종류를 만들 수 있나요?
네. 어, 많죠. 바구니도 만들고요.
바구니요?
그럼요, 바구니요.
바구니를 어떻게 만들어요?
바구니들 만들어요. 바구니를 네모 철사를 이용해서 바구니를 만들고요.
아,
또 그 꽃꽂이 하는 화병 그거를 만들고 또 학도 만들어요.
아,
학도. 그리고 이 솔방울로는 어, 여기서 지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네.
지금 여기 잘라진 게 있어요. 이거 잘라진 거 이렇게 보면은 뭐가, 예, 뭐가 되나 한번 보세요.
아, 거북이가 되네요?
어, 거북이 한 마리가 탄생했잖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장수를 기원하는 거북이 목걸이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걸고 다녀도 좋습니다.
네.
이거는 반지예요. 아이들 줄, 예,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어, 저도 하나 꼈어요. 아, 예. 이것도, 네, 네, 네.
시중에 요런 게, 예, 요런 게 이렇게 솔방울로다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요렇게 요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반지. 근데 요거 줄였다 늘렸다 해서 어른도 끼고 아이도 낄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요런 것들을 팔아요. 이게 백 개 단위로다가 파는 것도 있고 천 개 단위로 파는 것도 있는데 그걸 사가지고 이렇게 작은 솔방울을 이용해서 이렇게 반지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어때요? 예쁘죠?
이 솔방울로 습도 조절을.
그 습도 조절이 되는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저녁에 왜 이렇게 건조하면은 수건을 이렇게 물에 적셔서 널어 놓잖아요.
네. 네, 네.
널어 놓는데 그러지 말고 이 솔방울을 한 접시만 물에 담궜다가 오그라든 상태에서 건져가지고 접시에다 놔둬요. 그리고 방에다 놔두면은 밤새도록 걔가 습도계 노릇을 해줘요.
아, 아. 그럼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은 참 지혜로웠어요. 그죠?
그렇죠. 솔방울에는 자체 항균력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열매들은 이렇게 주워가지고 손에 이렇게 잡으면은 병균도 옮을 수가 있지만은 얘는 자체 항균력이 있어가지고 그럴 염려가 없다 그래요. 그리고 소나무는 어 우리가 그 뭐라 그래나 저기 뭐야 요람에서 무덤까지 같이 가는 나무라 그래요.
어머, 한 대 열어주세요.
그래서 소나무에서는 많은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송이버섯, 제일로 치는 송이버섯도 나오고 그 다음에 백복령이라는 그 약재도 나오고요. 또 송화 가루에서는요.
근데, 예, 실은 우리나라가 소나무 문화권이죠?
예, 소나무 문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그 백 저기 뭐야 송화 가루로 다식도 만들어 먹고요.
네.
그리고 솔잎으로 뭘 하죠?
떡이요. 송편. <laughs>
그렇지요. 바로 떡을 쪄서 먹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어, 소나무 문화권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선생님 덕분으로 이렇게 솔방울 가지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브로치, 반지, 목걸이, 뭐, 뭐 바구니 이런 걸 다 만든다는 얘기를 듣고 오늘 뿌듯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어, 즐거웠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